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때 민요, 미국놈 믿지 말고 소련놈 속지 마라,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좀 들어본 적 있죠? 네, 우리는 육이오 사변 때 들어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예, 이게 삼팔 선 돼 있죠? You are now crossing thirty-eighth parallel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예, you are now, 그렇죠? You are now, 니는 지금 crossing 통과하고 있다는 거죠. 어디? 이, 이게 삼팔선입니다. 그렇죠? thirty-eighth parallel 해서 삼팔선이죠. 왜 미국을 믿지 말라 했는 손 속지 말고. 이건 강대국들이죠. 강대국 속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트럭이 불을 켜고 지금 넘어오고 있습니다. 이 삼팔선 다리죠. 이게 왜 이걸 켰나 하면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 있을 때, 그게 애치슨 국무장관이 세계적으로 기업 앞에서 애치슨 라인을 선포를 했습니다. 애치슨 라인은 어디냐? 알래스카 미국이죠. 알래스카에서 쭉 내려와서 일본 포함시키고 필리핀 포함시키고 그 나머지 한국, 대만 이거는 완전히 제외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바꾸어 말하면 북한이 쳐들어오라는 건 남침 초청장에 해놨죠. 여기 보면 그렇게 적어놨죠. 미국 애치슨 라인은 소련에 대한 남침 초청장이다. 왜냐하면 남북을 갈라가지고 위에는 소련이 관리하고 밑에는 미국이 관리하는 이런 형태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완전히 그 애치슨 라인에서 빼버리기 때문에 한국을 완전히 이거는 그거는 뭐 니무도 해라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 민노와 육이오 때 나올 때 들었고 했는데 지금도 그대로 됩니다. 미국은 믿지 말고 손을 속, 속지 말라는 얘기 그대로입니다. 그 얘기를 지금 드릴까 합니다. 그죠? 일본은 육이오 특수로서 크게 세계 지투가 됐을 정도로 어, 발전했는 나라고, 이게 또 저, 저 패전국이 똑같이 선진국 대우를 받았다는 얘기죠. 이만 육이오 전쟁 때 조선 팔도에 널리 회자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말이 생겼는지를 정말 나는 이해할 수 없는데, 그래서 요새, 요새 지금 예, 조 바이든이 하는 형태를 보고 아, 이거 아니다, 한번 조사를 해봐야 돼서 예, 당시 쭉 미국 역대 대통령의 업적과 행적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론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십육 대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조선이 일본 식민지가 되는 것을 묵인하고, 그 다음에 이십칠 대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 대통령도 일본의 조선 지배를 묵인했습니다. 또한 삼십이 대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일본 대신 조선을 분단시켜라. 그러니까 삼팔선을 분, 분단시키라 이 말이죠. 일본 하지 말고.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패전국 해야지 왜 우리가 피해를 보면 우리한테 얘기를 하면 알 수 없습니다. 왜 이 명령이 사실대로 그대로 그어져서 삼팔선이 그어진 게, 이게 삼팔선이 바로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행기입니다. 조선이 일본 식민지가 되는 것을 묵인하고 수방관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러일 전쟁 후에 예, 종전선을 이끌어 했다는 사실입니다. 제이십칠 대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 대통령, 일본의 조선 지배를 미국이 묵인하는 대신에 일본은 미국의 필리핀 지배를 묵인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대 우드로 윌슨 대통령, 파리 강화회의를 통해서 민족 자결주의를 발표해서 삼일운동하는데 크게 기여해준 인물입니다. 삼십일 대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일본 대신 조선을 분단시키라는 명령을 내린 후에 패전국 일본 대신에 조선반도를 삼팔선을 그어 소련과 미국이 한반도를 신탁 통치했습니다. 그때 그 당시 애치슨 국무장관이 천구백오십 년 일월 십이일 알래스카 알루신 열도, 일본 오키나와, 필리핀으로 극동 방어선을 선포했습니다. 이 방어선이 바로 애치슨 라인입니다. 이 애치슨 라인을 보면 정말 놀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 보면 이 소련이고 이 알래스카, 그렇죠? 알래스카 알루시안 열도에서도 일본, 그 다음에 필리핀, 오키나와 이렇게 여기까지는 손대지 마라. 이게 미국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때는 완전히 그는 그 애치슨 라인에서 제외했기 때문에 이거 뭐 그냥 건드려 괜찮다, 이런 형태가 됩니다. 정말 놀랄 일이죠. 그 선 하나 그어가지고 우리 완전히 엉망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애치슨 라인은 소련에 보낸 남침 초청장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렇지만 미국 삼십삼 대 해리 트루먼 대통령이 가만히 보니까 아주 큰일 났거든요. 그래서 육이오를 겪는 남쪽에 지배했으니까 육이오를 겪는 한국에 미군을 파병하면서 유엔군을 파병토록 유엔을 설득하고 이래서 어, 파병을 성공시켰습니다. 십육 국이 바로 갑자기 우리나라를 도와주러 왔죠. 이거는 완전히 삼십삼 대 해리 트루만 대통령의 업적입니다. 미국 삼십사 대 아이젠하워 대통령, 이 차 세계대전 연합군 최고사령관으로서 나토 초대 전쟁용 군인 출신의 미국 대통령이죠. 한국전을 끝내기 위해서 군인답게 한국을 방문했고 일제로부터 해방과 북한 격파하고 막대한 원조까지 제공해서 미국의 위상을 위상 대단했습니다. 지금은 칠십 년 전 민요와 다르지 않습니다. 제사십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미군을 방어하기 위해서 사드를 가져왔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는 그 덕을 본 게인데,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은 그 생각 안 하죠. 이건 너 돈을 내라 이런 얘기입니다. 한반도 전에 전략 자산을 전개하는 것이 매우 비싸고 미친 짓이다. 왜 우리가 돈을 내야 되나 이런 얘기입니다. 똑같죠? 그런가 하면 사십 대 조 바이든 대통령 한국과 마찬가지 지금 빚고 있습니다. 한, 한 달 전만 해도 한국 와서 삼성전자 온들 돌아다니면서 어, 금방 간을 빼주듯이 그렇게 하고 돌아다니면서 싹 모든 걸 제외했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문제인지 정말 알 수 없다는 얘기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했던 예, 삼십일에 예, 프랭클린 루즈벨트하고 바이든이 제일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놈 믿지 말고 소련놈에 속지 말고 좋은 사람 조심해라. 일본은 일어선다 하는 말이 과거 육이오 사변 때부터 유행했던 의미심장한 민요로서 현재도 진행형이다. 그렇죠. 혈맹도 우방도 아닌 정치권도 지식층도 아닌 대중의 자기 역량만큼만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내 나이 팔십 평생에 들었었지만은 육이오 때 민중의 가요가 예, 끝날 줄을 모르고 있다니 정말 왜 그런지 하는 것은 삼태입니다. 일본이 배진국인데 삼십 년 동안 일본의 속국이었던 우리를 갖다 징용에다 전대까지 일본에 끌려다니면서 온갖 고통과 헤매었는데 해방 칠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정신대와 징용에 대한 보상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물론 일본은 안 주고 못 받는 거고 한국 정부는 노력 안 해도 못 받는 겁니다. 결론이 말하면 우리 정부나 일본 정부는 똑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윤석열 정부의 부탁을 지금 하고자 합니다. 윤 정부는 지금부터라도 국가 차원에서 징용이나 정신대 피해자가 지금 몇 명 남았겠습니까? 보상을 하고 일본으로부터 추후 배상을 받아가지고 그걸 정상하면 될 것인데 이렇게 질질 끄지 마라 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패전국이었는데 피해국인 한반도 삼팔선을 분단했는지도 성정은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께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에, 한국 와서 다 도와줄 것이 하지만 싹 돌아서는 거 보면 이건 정말 예, 삼십일 대 프랭클린 루즈벨트와 똑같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정부도 지금 미국 정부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언제 저게 버리고 떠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그걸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주국방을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가 살 길이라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